불법은 모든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도 더 행복하게 보다 나은 방향으로 계속 향상할 수 있는 인생을 가르치며 우리들이 목표로 하는 광선유포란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는 나의 청년 절복 프로젝트라는 법련책 내용을 요약해서 절복에 대한 의미와 방법을 대화 형식으로 꾸며보았습니다.
부인부장님, 어떻게 하면 저도 절복을 잘할 수 있을까요? 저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은비 씨 기분 잘 알아요. 저도 친한 친구에게 얘기했는데 잘 들어주긴 했지만 절복으로 이어지지 않아서 속상했던 적이 많았어요.
혹시 저만 모르는 절복의 비법이 따로 있을까요?
무엇보다 절복을 하고 싶다고 진지하게 고민하는 것 자체가 존귀한 마음입니다. 절복은 어디까지나 상대의 행복을 기원하고 성실하게 대하는 수밖에는 없어요. 사람마다 고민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기 때문에 입회를 결의하는 동기도 타이밍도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친구랑 대화해보면 힘든 상황인데도 종교에는 전혀 관심이 없더라고요.
한 번의 대화에 벌써 포기하는 건 아니겠죠?
진정한 절복은 이 사람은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된다고 단정하거나 더 이상은 무리라고 포기하고 싶은 나의 마음을 바꾸고 끝까지 기원하는 도전입니다.
아, 상대의 반응보다는 제 마음이 더 중요한 거군요.
절복이라고 해도 핵심은 어디까지 상대를 존중할 수 있는가, 그리고 상대의 행복을 어디까지 기원할 수 있는가 라는 자신의 마음과의 싸움인 것입니다. 상대의 행복을 끝까지 기원할 수 있는 자신으로 경계를 크게 여는 기회, 그것이 바로 절복입니다.
절복은 상대가 신심을 하겠다는 결정을 하냐 안 하냐의 문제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네요.
그렇죠. 상대의 행복을 기원하고 정말로 마음이 통했을 때가 진정한 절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불법을 이야기하는 일은 상대방의 마음에 부처의 씨앗을 심는 행동입니다. 불법 이야기를 듣고 바로 발심해서 신심을 하는 것은 발심하종이고, 바로 신심을 하지 않아도 문법하종이라고 해서 나중에 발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신심을 알려주는 공덕은 같다고 설해져 있어요.
불법의 힘을 가르친다는 것은 100년 전의 사람들에게 세탁기에 대해 설명하는 것과 같아요. 그러므로 열심히 이야기를 해도 좀처럼 이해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실제로 세탁기를 써보면 왜 좀 더 일찍 사용하지 않았던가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처럼 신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체념하지 말고 끝까지 끈기 있게 대화를 거듭해 가는 것이에요.
대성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절복을 하면 숙명을 전환하고 성불할 수 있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숙명전환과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그것이 벗을 구하고 사회의 번영과 평화로 연결된다면 그것이야말로 멋지고 훌륭한 일이 아닐까요?
좀처럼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많이 속상했었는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아요.
이케다 선생님은 눈앞의 결과에 일희일우하지 않아야 합니다. 지금 심은 씨앗이 벗의 생명에 행복의 꽃을 피울 때가 옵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저도 꿋꿋이 대화하면서 끝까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케다 선생님은 대성인 불법은 무한한 향상의 대법입니다. 비행기가 이륙해 상공으로 날아오르듯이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로 끝까지 향상하는 힘이 묘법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올바른 철학을 지닌 한 사람이 일어서면 그가 있는 곳은 반드시 평화와 행복의 세계로 바뀐다는 입정안국, 입정한 세계의 대원을 품고 내 주변의 소중한 청년에게 절대적인 행복을 전해주는 절복에 함께 도전합시다.